네, 행렬 276페이지입니다. 여기는 행하고 1행, 2행, 3행, 1열, 2열, 3열. 행과 열만 구별할 수 있으면 크게 어려운 문제는 없습니다. 자, 볼게요. 자, 2행의 모든 성분의 합입니다. 3 곱하기 3행렬이죠. 2행이니까 요거죠. 2행의 모든 성분의 합. 그대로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이해됩니까? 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3열의 모든, 3열이니까 이거죠, 이거. 예, 3열이니까 합이죠. 7, 마이너스 1 더하기 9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행 1열 성분입니다. 그렇죠? 2행 1열, 2행 1열 요거죠. 예, 성분 2입니다. 요거 다른 색깔 없나요? 1행 3열, 1행 3열 성분입니다. 예. 더합니까? 곱합니까? 곱하라 그랬죠? 예. 이해되죠? 예. 그 다음에 또 2행 3열, 2행 3열 요거죠. 마이너스 1입니다. 마이너스 3행 2열이죠. 항상 행이 앞에 옵니다. 3행 2열. 색깔 보도록 할게요. 3행 2열 이거죠. 예. 이렇게 됩니다. 예. 이해됩니까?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되겠다. 이해되죠? 예. 행과 열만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마찬가지입니다. 2 곱하기 3이죠? 2 곱하기 3이 609번인데 행렬 있습니다. 행렬 A가 이렇게 주어집니다. 마이너스 2, 6, 1, 0, 4, 7 이렇게 있나요? 예, 이건데 첫 번째 1열의 성분의 합 1열이죠. 1열, 2열이죠. 요거죠. 요것이 우리가 구하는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2행의 성분의 합. 행이니까 가로죠. 가로니까 2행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겁니다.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로 세로만 구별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610번 볼까요? 예. 역시 행렬 A가 있는데 마이너스 4, 5, 9, 3, 마이너스 2, 0, 2, 마이너스 6 이렇게 있습니다. 자, 첫 번째 1, 2 성분, 1, 2 성분 더하기라죠. 합이니까 3, 1 성분 찾아봅시다. 자, 1행 2열이죠. 1행입니다. 1행 2열 요거죠. 예, 다음에 3행 1열, 1행 2행 3행 1열 요거죠. 예. 더하기 여러분 하시면 되겠죠. 예, 다음에 2번 볼까요? 글자 잘 안 보이네요. 안경이. A11, A23 빼기입니까? A32 요것이 좀 궁금하다. 맞나요? 예. 자, 봅시다. 1, 1이니까 1행 1열이죠. 1행 1열. 그렇죠. 요겁니다. 마이너스 1 요겁니다. 그 다음에 2행 3열이죠. 2행 3열입니다. 또 여기 만약 3행 2열 요것이 우리가 구하는 답이 되겠습니다. 크게 어렵지 않죠? 행하고 열만 구별할 수 있으면 됩니다.